Кредо мое, подари мне полет. Раньше была как лед, танцует и поет, она танцует и
그거
고고싱.
힘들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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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렉 존나 심해. 조졌다.
어서 잡아면 안 되겠다. 빼자.
응, 빼, 빼.
어서 뒤로 빠졌어요.
오케이, 확인. 상대 피 아는 거 있으면 불러줘.
고, 고노, 고노, 고노.
나 찡겼어, 나 찡겼어. 코알라 먹을만 한데, 코알라.
코알라 치는 중.
나 어디 뭐, 와, 어딘데?
나이스.
아, 어쩌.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 손.
삐끼를 물어본 것이요. 핏불. 망고엠 저 지원 사격. 야로야. 나이스.
나이스.
대갈 잡고서.
잘 먹었어.
나 따라가면 안 되겠다.
포크만 내고 있다.
네.
나이스.
그, 고.
보고.
아, 한, 한, 다섯 판 정도 될 것 같아.
손 밀어 넣어, 손 밀어 넣어, 아들한테.
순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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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순대,
피폴, 피폴.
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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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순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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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순대.
피폴, 피폴.
나,
나이스.
나이스.
나 잘 잡았다.
도로, 도로.
잡은 거 꼬리라.
왔어, 왔어.
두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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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루.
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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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로. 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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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.
백, 백. 톤에 많이 깔렸어요. 조심.
아니.
나이스. 두루한테 마블 꼬아봐. 어서 그냥 무시.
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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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로. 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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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로.
두루 치는 중, 두루 치는 중.
나이스.
오에스 올킬 가자.
어, 가자.
나 또렉 같은데.
없어, 어디 갔노?
어세 아홉 시요. 여기 저 있는데. 올킬 가자.
아, 나 존나 잘 뛰네. 쓰쓰지?
전반 내한테 잘 지킨다고 존나 욕하더만. 지가 제일 잘 지키는 건데.
나이스.
올킬!
예.
그렇다.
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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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어세.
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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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.
삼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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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대. 백, 백, 백.
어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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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, 피 반. 피 반, 어세, 어세, 스치면 가는 거.
코알라 딸피, 코알라 딸피, 코알라
나이스.
어.
딸피, 코알라 딸피.
오케이, 나이스.
코알라 먹자.
삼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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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대.
티스로 저거 소환물 좀 날려줘.
삼대, 삼대. 백, 백.
어, 백, 백. 순대 계속 잡고 있으라.
예.
나이스, 나이스, 잡았다.
나이스. 됐다.
콜라 잡으러 가자. 콜라. 와, 딸피다, 나. 콜라 살아.
어이구야.
어.
어, 오케이, 잡았네. 끝났네. 이제 끝났네.
오고시.
오케이.
손 조심하고.
예.
코알라, 코알라.
나이스.
저, 예.
대박이다.
누가 잡았노?
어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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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세요.
내 그 따고 갈까?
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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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.
어서 먹어, 어서, 어서, 어서 날아, 어서 날아.
백, 백.
뭐야, 이거?
종로행 괴롭히자.
아,
오, 조직, 조직. 아,
요거 일단 있고.
아, 너무 들어갔어요. 아,
나이스.
나이스.
예, 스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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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란색 피.
어, 운전 조심해. 아, 스스한테 못 쫓아간다, 이거.
성이 안 좋다. 너무.
맞네. 네.
설마 없으면 할만한데.
어.
억세가 있어가지고.
어세 없으면은 꿀이죠, 이게.
<laughs> 그렇지.
내 그만 남았네.
아니, 억세가 너무 크다.
지지요.
이,
아, 고고싱. 아, 조졌다. 조졌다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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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렉 너무 심합니다. <laughs> 걸어다녀야겠다.
좋대.
아, 오크 셔틀, 일단.
어, 천천히 하자.
백, 아, 백, 백, 백.
아, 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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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.
들어가시면 안 돼요.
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
확인, 확인.
내가 쫓아가지 못한다, 이거 렉 너무 심해서.
오, 좋아. 늑대가 안 비노. 아, 있나? 그 뒤에. 아, 곰 따라다니네.
어, 오빠.
오, 나이스, 나이스. 아, 아니네, 아니네.
어.
아니네.
잘 못 들어갔어.
잘못 들어가.
나 완전 멈췄는데, 지금 나 뭐 하고 있지?
아, 안 되겠네.
나 뭐 하고 있지?
야, 그냥 죽어라, 그냥 죽어, 그래.
어, 화면 아예, 아예 멈췄던데.
죽는 게 답이다, 그러면.
어, 보고.
보고.
보고요.
안 나오네.
안 나온다.
다시, 다시 일곱 쪽 돌자.
여섯 시.
하고 들고.
콜, 아, 까비.
아, 피플 조심하고. 와, 나 물렸어, 나 물렸어, 나 물렸어.
Help, help, help 해줘야 돼, help 해줘야 돼, help 해줘야 돼.
나 물렸어.
예.
어우, 다 죽었다, 다 죽었다.
보고. 조금 더 가까이 있어.
어, 여기서, 여기서 보고.
어.
어, 센터, 어, 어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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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어, 어, 어.
어, 숨겨서 물리면 안 돼.
어, 어.
나 뭐야.
딜러차, 딜러차, 딜러차.
아.
오케이, 콜.
딜러차. 피플도, 피플도요.
잠깐만, 와, 씨발, 나 죽을 뻔했어, 근데.
서.
이 대 이, 지금. 어, 어, 안 내려간다.
안 내려간다, 안 내려간다.
천천히 내려간다.
어, 좆됐다. 나 물림, 나 물림.
네.
예, 갑니다.
어, 다 빠져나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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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나왔어.
피플. 코알라 팹시다. Nice.
나이스. 나이스.
Nice.
좋아.
덮쳐, 덮쳐. 코알라 덮쳐, 코알라 덮쳐.
콜라 잡아.
잡았습니다, 콜라. 어이.
코알라 덮쳐. 코알라 피 일이야.
좋아.
All kill 가자. 망고 형님. 피 일이야.
헤드 잡아.
나이스.
나이스.
아, 보고.
아, 오케이.
바로 내려가 보자고.
어, 안 움직인다.
어, 바로 내려가. 우리가 밑에 잡아. 여기, 여기 잡아. 여기 막자. 어, 나밖에 없어. 진짜 어떻게 했어.
어세.
까비. 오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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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크 키고. 어, 나이스, 나이스. 됐다. 아, 진짜 빠지고.
코알라.
빠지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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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빠지고.
빠지고.
안에 지금 애들 다 공겨있다. 폼으로 존나 밀어넣으라게.
코알라 보이면 티스. 아, 저 곰이지. 어, 코알라.
콜라, 콜라, 콜라.
조심, 조심.
몰아차, 몰아넣어. 몰아넣어, 몰아넣어.
나이스.
나이스. 뭐야, 왜 그래?
몰아넣어, 한 번 더.
핏뿌리 위주로 잡아, 핏뿌리 위주로.
핏뿌리.
어.
나이스, 둘 다, 둘 다, 둘 다, 둘 다. Nice. All kill 가자. 아, 씨발.
나이스.
나이스. 아, 오케이, 가비.
아.